제가 벌써 명조 가이드를 제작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다들 음림과 함께 사용하는 카카루나 앙코, 감심한테는 그래도 많은 관심을 주시면서 정작 스타팅인 기염은 좀 조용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만들기로 했습니다. 종결 가이드라 거창하게 이름 지을 생각은 없고 바르나의 지침서 정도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게임이 초창기인 만큼 캐릭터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시스템에 대한 설명도 많이 첨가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죠. 먼저 간단하게 스킬 설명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기염의 일반 공격은 검과 창을 번갈아서 사용하며 타수가 아주 많은 다타 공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딜지분은 궁극기 상태에 몰려있기 때문에 평타로 얻는 딜적 메리트는 크지 않은 편입니다만 공명에너지나 체력 위의 게이지, 파진치를 올리기 위해서라도 평타 딜링은 사이클에서 빠질 수 없습니다. 기염의 공명 스킬 돌진의 창은 평타 사이클 사이사이에 집어넣는 서브 딜링기이며 파진치를 절반 소모해서 위력을 강화하는 시스템입니다. 공명 해방, 그러니까 궁극기를 사용하면 기염은 파진 상태에 진입합니다. 평타와 강공, 회피 반극이 파진의 창으로 전환되며 이는 모두 강공격 피해로 판정됩니다. 파진치를 절반 소모해서 궁극기를 발동하면 청룡, 처형을 시전하여 강력한 피해를 주고 파진 상태에 진입합니다. 파진치를 소모한다는 간단한 조건치고 딜적 메리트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이 사이클을 굴리면서 교체 플레이를 진행할 때 아군이 반주 스킬을 발동하면서 기염은 변주 스킬을 발동하게 되고 이게 파진치 절반을 바로 채워주기 때문에 바로 궁극기를 발동하고 딜링 타임에 들어가도 문제없습니다. 반주 스킬, 변주 스킬이 도대체 뭔가요? 게이지 체력바 왼쪽에 보시면 속성 문양과 함께 게이지가 보이실 텐데 이것이 바로 협주 에너지입니다. 이것이 전부 차게 되면 동료 캐릭터 아이콘이 반짝이면서 교체를 진행할 때 특수한 스킬을 발동하죠. 이때 들어가는 쪽이 반주 스킬, 나오는 쪽이 변주 스킬을 발동하는 겁니다. 기염의 반주 스킬은 아군이 강공격을 발동할 때 협동 공격을 하는 것이며 8초 동안 두 번 발동할 수 있습니다. 변주 스킬은 보시는 대로 공중에서 창을 내리꽂는 거죠. 기염의 궁극기는 많이 높지만 않으면 공중에서도 발동 가능하기 때문에 변주 스킬 이후 궁극기 연계를 아주 부드럽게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보통 에코 어빌리티를 사용하기 때문에 변주 스킬, 궁극기의 깔끔한 연계는 잘 못 보긴 하지만요. 분량이 적기 때문에 나누지 않고 스킬 레벨이랑 무기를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명조의 스킬은 평타와 스킬, 패시브, 궁극기, 변주 스킬로 이루어져 있는데 기염 같은 경우엔 궁극기와 패시브, 스킬이 큰 중요도를 지닙니다. 궁극기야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패시브 레벨업은 파진치를 소모한 궁극기, 청룡, 처형의 딜링이 강해집니다. 스킬도 상당히 강력한 피해를 자랑하고 말입니다. 궁극기를 발동한 상태에선 평타 레벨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평타는 그렇게까지 중요도가 높지 않습니다만 평상시 딜링을 생각하면 아예 유기할 정도는 아닙니다. 변주 스킬은 활용도도 딜링도 떨어지기에 제일 우선도가 낮지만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전무, 상시호성, 패스무기 정도가 있으며 그걸 제외하면 다 거기서 거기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른 건 전부 방어력이나 공명효율 같은 걸 달고 있으니까요. 가성비 좋게 강력하고 싶다면 패스를 구매하시는 게 추천되고 안된다면 방어력 옵션의 사성무기 장애의 불빛을 사용해야겠죠.
에코입니다. 에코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류 세트를 사용하면서 폭주의 고릴라를 메인 에코로 채용합니다. 인면이나 전도였다면 43311, 44111로 나뉘었을 텐데 기염은 43311로 고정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데이터 스테이션이 9레벨을 넘어가게 되면 에코 장착 총 코스트가 12코스트가 됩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4코스트, 33코스트, 11코스트를 맞추는 것이며 기염은 크리티컬과 기류 피해 보너스 2개, 공포 2개가 국룰 세팅이자 고점 세팅입니다. 그래서 43311인 거죠. 최악 무기를 채용한 경우라면 4코스트 주옵션을 크리티컬 피해로 조율할 수 있겠네요. 44111은 그럼 뭘까요? 화음 보너스와 피해 보너스 옵션이 일치한 에코를 부옵션까지 좋게 뽑는다는 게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크리티컬과 크리 피해만이라도 맞춰두자는 취지에서 크리티컬 관련 옵션을 주옵션으로 가지고 있는 4코스트를 2개 쓰고 나머지를 공포 1코스트로 채워넣는 건데, 기염이 활용하는 기류 에코는 4코스트가 고릴라밖에 없어서 고릴라를 2개 쓰면 세트 효과가 활성화되지 않으니 44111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염은 43311인 크리, 기류 2개, 공포 2개로 고정이지요. 부옵션은 크리티컬과 크리 피해, 강공격 피해 증가가 굉장히 맛있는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조합과 운용입니다. 추천하는 조합은 모르테피와 벨리나입니다. 서브딜과 힐러인데 채용의 이유는 아무래도 반주 스킬이죠. 반주 스킬의 경우 대기 상태로 들어가면서 발동되기 때문에 출전하는 캐릭터에게 혹은 주변 파티원에게 강력한 버프를 제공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모르테피가 강공격 피해 38%를, 벨리나가 모든 피해 증가 15%를 제공하듯이 말입니다. 벨리나는 모르테피나 다른 캐릭터에 비해 수치가 작은데 공격 유형에 관계없이 모든 피해라는 점에서 범용성이 뛰어나고 지속시간도 30초로 굉장히 길기 때문에 벨리나로 사이클을 시작하여 여유롭게 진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모르테피의 반주 스킬은 다음 출전 캐릭터의 강공 피해를 증가시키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염은 궁극기 상태에서 모든 피해가 강공격 판정으로 들어가니 포텐셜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지금으로서는 제일 강력한 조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염과 감심은 어떤가요? 감심의 반주 스킬은 궁극기 피해 증가인데 기염은 궁극기 피해가 아닌 강공 피해 딜러라서 궁합이 전혀 좋지 않습니다. 다만 보호막과 힐링으로 인한 안정성 확보라는 측면, 가벼운 몸몰이나 서브딜링의 관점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벨리나가 없는 경우엔 감심을 채용해도 괜찮습니다. 모르테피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 기염을 뽑는 동안 모르테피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는 사실에 진심으로 유감을 표합니다. 가차를 조금 더 돌려보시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만 시샤나 양양으로 서브딜링을 할 수도 있고 도기의 반주 스킬로 스킬 피해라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모르테피에 비하면 안 꼽긴 하겠지만요. 기염 조합의 실전 운용은 이런 식입니다. 먼저 평타와 스킬로 공명에너지를 절반보다 많이 채워주고 벨리나로 교체해서 스킬과 강공을 활용하여 협주에너지를 채웁니다. 모르테피는 분노 게이지를 채워서 특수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평타를 좀 치고 스킬을 터는 것만으로 협주 에너지를 금방 채울 수 있습니다. 4분의 3 이상 찼다면 궁극기를 사용하는 걸로 전부 채워집니다. 기염의 협주 스킬을 명중하면서 파진치가 바로 절반까지 차고 에코 어빌리티를 사용한 후에 궁극기를 사용합니다. 고릴라 에코에는 단순히 서브딜링뿐만 아니라 기류 피해, 강공격 피해 증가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이후로는 그냥 평타를 꾹 누르고 있는 것만으로 기염이 알아서 딜링을 해줍니다. 간간히 회피와 스킬 사용만 해주시면 되겠죠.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염의 바르나이 지침서였습니다.